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독도를 수호를 하러 왔습니다. 해보죠. 어려움 랜덤 갑시다. 오늘은 어떤 캐릭이 저를 반길지 모르겠지만 가보죠. 어? 보석이다. 김보석. 이거 너무 오랜만인데? 이 캐릭터? 이거 나름 좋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캐릭 같은 경우는 소환기도 있고 그 다음에 호크 스피릿 이거 먼저 배워주고 그 다음에 소환기 한번 배워봅시다. 일단 스킬을 보면은 9레벨. 일단 현재 첫 번째 스킬은 Slow Poison 독딜 스킬이고요. 단일기입니다. 그 다음에 호크 스피릿은 새 정령을 내보내가지고 500딜을 주는 거고요. 그리고 Earth Fury 바로 보시죠. 이렇게 소환기를 사용해서 몹들을 제압하는 건데 나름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한번 스킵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스피릿 써봅시다. 좋았어. 이거 뭐 큰 문제 없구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소환기를 잡아주고요. 뭐 본인이 스킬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바위를 던져가지고 잡으면 될 것 같네요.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한번 써봅시다. 그 다음에 소환기 쿨 타임은 뭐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소환기 써주고 그 다음 스킵해주고요. 다시 한번 호크 스피릿을 발사합시다. 되나요? 그러면 현재 1000골드가 벌린 상태인데 바위 소환이 있어요. 다수의 바위를 소환해서 하나당 500딜을 주는 스킬인데요. 여기서 스피릿으로 좀 제압 좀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궁극기 한번 쓸 준비합시다. 그러면은 택션 스크롤 한번 구입해주고 얘한테 넣어줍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소환을 해주고 소환하고 나서 써야 됩니다. 스크롤은 써주고 그 다음에 바위 소환 꼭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야무지구만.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바위가 상당히 많아 여러분들. 한 번 더 소환을 또 해주고요. 그지 그지 그지. 이거거든. 다시 한번 스크롤 사줍니다. 그 다음 스킵 해주고 안개를 제거해야겠죠? 좋아요. 한 번 더 스킵 갑시다. 그 다음 현재 지금 깜빡거리고 있는데 이제 곧 있으면은 택션 스크롤이 풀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럴 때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써주고 됐지. 이제 방금 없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한 번 더 스킵. 뭐야 이거 다 끝났네 이제? 그럼 됐다. 그러면은 경험치 책을 사봐야겠죠. 보다 좋은 스킬을 적들에게 주기 위해서 여거 여거 그 다음에 여거. 독딜 스킬은 이거는 나중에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퓨리 한번 소환 좀 해주고 W 스킬 써줍니다. 퓨리 같은 경우는 지금은 뭐 데미지하고 방어력이 좀 체력도 이런데 후반 가면은 나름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여거 W 스킬 써주고요. 사실상 초반에 이제 여기 있는 호크 스피릿이 뭐 밥줄 스킬입니다. 좋아요.
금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 13레벨 13레벨. 어차피 단일기는 나중에 쓰면 되니까 여기서 포션을 하나 구입할게요. 갑시다.
mana potion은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 스킵해주고요. 그 다음은 W 스킬 써주고 됐나 이제? <clears throat> 다음 소환 스킬 사용해주고 포션을 먹습니다. 한 번 더 W 스킬 넣어주고요. 이러면 제압됐죠? 그 다음에 경험책을 한 번, 두 번 됐어. 여거. 그 다음 소환 스킬이 이제 생길 때까지 일단 기다려봅시다. 그 다음 라운드 보스인데, 아, 보스구나. 그러면은 W 스킬로 제압해줍니다. 이제 여기는 W 스킬은 다수의 몹을 잡을 수도 있고 그런 스킬인데 이건 이제 5만 딜이에요. 근데 현재 지금 마스터한 상태입니다. 다른 스킬보다 좀 빨리 마스터 돼요, 이 스킬은.
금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독딜 스킬 좀 찍어주고요. 여기서 소환기 한 번 더. 체력이 무려 7500입니다. 일단 스킵 해주고 이거 한번. 좋았어. 문제 있나? 없구만. 클리닝도 있어가지고 나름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얘한테는 이제 그 버프 아이템을 껴주기 좋아요. 소환기를 위한 그런 버프 아이템 있는데 이따 한번 껴볼 준비합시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바위 소환은 지금 말고 이따 한번 쓸 준비하죠. 잘 버티네요. 좋습니다. 한번 써주고 됐죠. 이제 한 번 더 스킬을 배워보죠.
금이 부족합니다.
보통 레벨은 21까지만 배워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위 소환도 배워주고요. 다시 한번 소환기 사용해주고요. 됐나 이제? 2만이야? 좋았어. 스킬. 그렇지, 이거지. 깔끔하게. 이러면 큰 문제 없이 몹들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일단 소환기를 위주로 다 찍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봅시다 여러분들. 좋았어. 여기는 이제 뭐 소환기가 있으면 상관없는데 뭐 그냥 단일 단신으로 몹들 상대한다 그러면 좀 위험합니다. 독딜이 있어가지고 체력 관리 잘해야 돼요. 됐나요? 20레벨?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찍어주고 됐지 이제. 근데 얘는 스킬이 거의 끝나네? 21에서. 나름 괜찮네 그러면. 좋았어. 세 번만, 한 번, 두 번, 세 번만. 됐어 이제. 찍고 찍고. 현재 모든 스킬 마스터한 상태입니다. 자, 마지막 스펙의 소환기 한번 봅시다. 요거인데 5만 체력에 데미지는 좀 낮습니다. 생각보다 좀 아쉬워요. 됐지 이제. 그렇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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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좋았어. 가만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아서 잡아요. 너무 붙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몹들은 그냥 보내줘 밑으로. 됐지 이제. 자, 그 다음에 살 거는 방어 아이템을 사거나 아니면은 뭐야 이거. 배우자. 방어 아이템 필요 있나 근데? 없잖아. 가자. 스킵. 일단은 소환기를 좀 강화시킬 수 있는 아이템을 먼저 구입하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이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차피 분신은 지속 끝나면은 사라지니까 그냥 가만히 방관해도 됩니다.
동맹 마을에 도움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2만 골드만. 됐지 이제. 여기서 이제 요거 암흑의 오브 사주고 됐어 이제. 그 다음 스킵 해주고요. 이제 몹도 제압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소환기의 스펙을 올려주는 그 능력이 소환물 적용 피어로도 있고, 그 다음에 원거리 데미지 500%, 그 다음 공속이 무려, 원거리 데미지가 100%, 공속이 500%입니다. 자, 여러분들 됐지 이제. 그 다음 한 번 더 스킵 또 해주고, 그 다음 보스 있는데 이거 보스 잡을 수 있나? 아, 그럼 여기서 나 그거 좀 해야겠다. 방어구 사주고 하나 두 개만 이렇게만 구입해줘. 이거 보스만 잡으면 돼 그러면은. 됐지 이제. 그 다음은 여기서 스크롤 한번 구입합시다. 넣어주고 넣어주고 됐지 이제. 그 다음 스크롤도 넣어주고요. 일단 소환기 써주고 보스 잡을 준비합시다 여러분들. 그렇지, 야무지게 잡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은 여기서 마면 목걸이, 마면 방패 목걸이는 XA로 있는 거고. 됐지 이제. 좋았어. 자, 그러면 여기서 살짝 앞으로만 가지고 이거 소환기 한번 더 사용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스크롤 써주고 진행합시다. 없어졌지. 7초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여기 있는 바위 소환 데미지가 무려 한 발당 5000입니다. 엄청 세요. 써주고 고. 그렇지. 어마무시하게 많이 옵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스킵 해주고 공중 또 당합니다 여러분들. 또 스킵. 이게 궁극이지. 그 다음 스킵 한 번 더. 다시 한번 스킵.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스킵도 해주고, 이거 보스구나. 잠깐만. 트루시행잼 됐지 이제. 됐어. 이거는 그냥 팔아야겠다 이거는. 다시 한번 잠깐만 스킵 하기 전에 여기서 써주고, 끝났구나 이제. 그럼 됐어. 좋아 여러분들. 그 다음은 어스피리 써주고 난 스킵합시다. 좋았어. 그 다음에 이제 방어구 좀 올려야겠다. 그 다음 라운드는 마법을 사용해서 잡아야 됩니다. 이건 팔아주고, 그 다음에 이거 한번 구입해주고 한 번 더 구입합시다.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방어 아이템은 이제 여기서 구입하지 말고, 그 재료는 구입하지 말고 여기서 구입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은 나머지 몹들은 일단 내려주죠. 여기 있는 몹들은 물들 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봅시다. 스킵. 이거 먼저.
좋아요. 이게 물들 주면은 무적 쓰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애들이 무적 씁니다. 그래가지고 웬만하면은 이제 뭐 그냥 편하게 잡을 거면은 그냥 뭐 <clears throat> 무적을 쓰든 말든 그냥 하면 되고 뭐 자유입니다. 됐죠 이제. 다음 소환기 한 번 더 사용해주고 이제 포션을 좀 더 좋은 걸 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포션 좀 약해요. 회복량이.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홍초 복분자 한번 드리킵시다 이제. 됐죠 이제. 5만 골드인가? 그러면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맞춰보자 이거. 망의 오브 50을 암흑의 오브 50 구입해주고 이제 소환기에 스펙을 올려주는 이 아이템을 full up까지 찍어봅시다. 이러면 됐어요. 갑시다. 그 다음에 소환기 한번. 이거는 이제 독딜 한번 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나와봐. 주면은 이게 초당 몇 딜이었지? 25,000딜인데 그냥 맞다 보면은 얘 그냥 피가 1됩니다 여러분들. 좋았어. 문제 있나? 없구만. 그 다음 요쯤에서 한 번 더, 잠깐만. 더 쓰지 말자 이거는. 아직은 안 써도 되겠다. 그 다음 스킵 해주고 40라운드만 지나다면 써야겠다. 다음 스킵 해주고요. 좋습니다. 오, 완전 쎄. 애들 데미지는 뭐 그렇게 높지 않은데 얘가 카오스 딜이어가지고 나름 딜 야무집니다. 이런 거는 이제 한번 툭 때려주면은 죽겠죠 여러분들? 됐다 이제. 뭐 나왔지? 치즈 나왔네. Nice nice nice. 좋았어. 다음 스킵. 좋았어. 큰 문제 있나요? 없구만. 그 다음에 그 보스는 이제 독딜 주면 잡아야겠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됐죠 이제. 여기서는 방어 아이템 한번 강화 좀 시켜봅시다. 방어 아이템에 이제 옵션이 이제 붙는데 이제 아군들 방어까지 추가로 올려줍니다. 500을. 됐어. 그 다음에 스킵해주고 잡아보죠. 좋았어. 일단 방어구 아이템은 풀강을 시켜주는 게 좋아요. 다시 한번. 됐어. 그래도 치즈다. 다행이다. 이 치즈의 쓰임새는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됐어. 그다음에 스킵 해주고 한 대 툭. 됐어 이제. 이제 초당 독딜이 써가지고 딜은 야무지게 합니다 여러분들. 공속이 아주 느려져요. 변신을 했는데 그래도 공속이 이렇게 눈에 보일 만큼 느려집니다. 이 공격 속도를 1000%만큼 감소시켜주는데 1000%나 감소해야지 이렇게 눈에 띄게 보여요 여러분들. 애초 공속이 막 빠릅니다.
됐지 이제. 좋았어. 그 다음은 소환해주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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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바위선 한번 써야겠는데 이따 한번 쓸 준비합시다. 한번 더 스킵 해주고. 자, 이제는 여기서 마지막 이 아이템 한번 살 준비합시다. 라이트닝 오브예요. 됐죠 이제. 몹 다 죽는 거 확인하고. 이게 만약에 확인 안 하고 이거 하는 분들 계신데 숙련도 좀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하다가 한 대 맞으면 죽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소환기 써주고요. 그렇지. 좋았어. 그 다음 이 다음 몹이 이제 부활을 시키는 몹들인데 상당히 셉니다. 일단 스킵. 여기서 됐어 이제. 날리죠. 이런 식으로 궁 써주고요. 한 번 더 궁 씁시다. 다시 한 번 더 써주고요. 딜은 좋아 보면은. 한 번 더 써보죠. 크, 이거지. 일단 보석의 체력은 여기는 치즈로 업시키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렇게 궁극기를 쓴 상태에서 포션 먹는다? 바로 캔슬돼요. 한 번 더 스킵. 뭐야? 잠깐만. 아, 다 끝났구나. 쿨 타임이? 아, 지속이? 오케이 오케이. 돈 많이 벌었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어빌리티 바지는 버려주고요. 그 다음은 여기서 이제 아이템. 뭐야 이거? 잠깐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 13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나왔다고? 굴단의 굴. 일단 얘는 민첩캐지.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 이거부터 방패 먼저 조합한 다음 갑시다 여러분들. 이거 4개만 구입해주고 됐지 이제. 그 다음 여기서 요거 명방이랑, 아, 명방이지. 잠깐만, 잘못 샀다. 잠깐만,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됐어 이제. 그 다음 소환기 포션 좀 먹어주고 됐지 이제. 좋았어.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아이템 같은 경우는 적을 제거 시에 힘을 이제 이만큼 갈색막에 착용시켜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민첩을 이만큼 올려주는 아이템이에요. 써주고 좀 더 써야겠다 이거. 바위 소환. 잠깐만, 이거 다음 뭐지? 이거 다음 거 뭐였더라? 아, 여기였구나. 한 번 더 써야겠다 이거는. 됐어. 좋습니다. 그 다음 스킵. 됐어. 여긴 이제 한 번 더 부활하는 몹들인데 뭐 어렵잖아요. 체력이 다는 걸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그럼 이쯤에서 이제 여기 있는 대경치체
금이 부족합니다.
됐어요. 더 샀네요 이제.
지속이 몇이지? 근데 길게 보면은 지속이 이제 쿨 타임에 비해서 아니 적당하다. 근데 이거는 괜찮네. 적당하네. 그래서 소환 써주고요. 됐지 이제. 아군 방어 1000, 그 다음에 방어 2500, 체력은 10만까지 상승되고, 이거는 회피율 30%, 그 다음에 10% 데미지 반사, 이제 70% 원거리 방어 있고요. 이거는 아까 그 아이템에서 데미지만 100% 증가됐습니다. 한 번 더 스킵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살 거는 따로 없습니다. 포션만 사면 돼요. 그렇지. 이제 뭐 크리티컬 아이템 같은 거는 따로 뭐 구입할 게 없습니다. 소환기 좋았어. 그다음 마지막 라운드는 여기는 바위선으로 잡아야겠죠, 여러분들? 이게 그나마 여기 김보석이 가지고 있는 스킬 중에서 제일 셉니다. 물론 궁극기라서 센 것도 있는데 웨이브 형식이라서 이제 이거는 지속스킬이라서 다음 라운드까지 쓸 수 있으니까 됐죠 이제.
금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그 다음에 여쯤에서 대기 5초 남았지. 3초, 2초, 1초 갑시다. 다음 스킬 써주고요. 됐지 이제. 스킵. 공중몹이네 여러분들. 뭐 큰 문제 없습니다. 소환구가 있는 몹들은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망연신을. 됐지 이제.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스킵 해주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여기는 일로 와줘. 한 번 더. 됐지 이제. 진짜 끝났다 이제. 고. 좋습니다. 그 다음 라운드가 조금 하드할 수 있는데 이거 준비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 라운드가 이제 잠깐만 독딜을 좀 주면 잡아야 돼요. 살짝 백. 이거 일단 깨자. 스킵 해주고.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아마 여기 하나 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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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쳐주고. 독딜로 이제 마법도 안 탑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포션 좀 먹어주고. 됐지 이제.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혹시 모르니까 새는 몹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좀 조심하면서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한 번 더 소환기 써주고. 됐지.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좋았어. 이러면 큰 문제 없이 적들 제압했습니다. 여기도 한 방. 됐어. 독딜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초당 이제 25,000 딜. 그다음에 이제 여기는 중립몹 잡게 되면은 이제 뭐 줍니다. 치즈나 혹은 뭐 아이템 같은 거 골드 줘요.
얘는 근데 소환기는 딱 이제 치즈만 먹으면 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딴 건 뭐 필요 없어요. 한 번 더 소환기 준비. 자, 이제 치즈도 있으니까 됐어. 대망의 마지막 파이널 준비합시다. 스킵. 이번에 치즈를 먹게 되면은 갈색말로 먹어야 됩니다. 갈색말로 여러분들 먹게 되면은 이제 회복합니다. 소환 몹들 체력도 회복하고 나는 좋아요 여러분들. 먹어주고. 그렇지, 좋았어. 큰 문제 없이 적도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깔끔하게. 이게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여러분들. 끝. 자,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잡아줘. 마지막입니다. 끝났어. 김보석인데, 이 김보석은 초반에 이제 여기 있는 소환기 가지고 몹도 제압하고 완전 극초반 그 중반까지는 여기는 퓨리도 그 호크 스피릿 쓸 수 있습니다. 슬로우 포이즌은 뭐 보스나 아니면은 이제 아까 같은 그 뭐 공중몹 잘 쓰이고요. 바위 소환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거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만 영상을 종료하죠 여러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립시다. 안녕.